어느 식탁 위에서든 후추는 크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저 소금 옆에서 조용히 자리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검은 알갱이가 세상을 얼마나 크게 흔들어 놓았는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되고 깊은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후추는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그저 향신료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작고 검은 열매를 위해 바다를 건너고 전쟁을 일으키고 왕국의 운명을 뒤바꾸기도 했습니다. 식탁 위에서는 언제나 평범한 조연처럼 보였지만 인류의 역사는 종종 후추의 향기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후추의 이야기는 인도의 남서부 케랄라주에 위치한 무성한 정글 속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수천 년 전부터 검은 금이라 불린 후추가 자라던 땅입니다. 습한 바람, 붉게 달궈진 흙, 비가 머물다간 촉촉한 공기 속에서 작은 후추 열매는 천천히 익어갑니다. 그때의 모습 그대로 자연이 허락한 리듬대로 자라던 식물. 누구도 이 작은 열매가 세계를 흔들어 놓을 거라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후추가 처음 발견되었을 때 사람들은 그 향기에 놀랐습니다. 살짝 비틀어 껍질을 벗기면 퍼져나오는 깊은 향은 그 어떤 열매에서도 맡아본 적 없는 강렬한 향이었습니다. 따뜻하면서도 매콤하고 코끝을 스치는 자극 속에서 어딘가 모르게 중독되는 부드러움도 함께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이 검은 열매가 표현할 수 있는 맛은 단순히 자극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의 문을 열어주는 감각이라는 것을. 이 향을 느낀 사람들은 후추를 음식에 더해보았습니다. 담백한 요리는 선명해지고 무겁던 음식은 균형을 찾았습니다. 향은 바람처럼 가볍고 날카롭지만 뒤끝에는 묵직한 갈색의 깊이가 남았습니다. 후추는 어느 음식에든 스며들며 맛을 완성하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곧 후추를 사랑하게 되었고 후추는 점점 왕실의 식탁, 귀족의 식탁, 그리고 일반 가정의 식탁까지 모든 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나 후추는 단순히 맛을 내는 향신료로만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후추가 금과 같은 가치로 인정받았습니다. 기원전 1세기경 로마로 이어지는 향신료 무역길에서는 후추를 단 한 줌만 가지고 있어도 부를 상징한다고 여겨졌습니다. 심지어 로마의 어떤 부유한 가문은 후추를 집안의 재산 목록에 기록해 둘 정도였습니다. 작은 검은 알갱이가 금은과 함께 귀중품으로 취급되던 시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후추는 단순한 향이 아니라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 후추는 때로는 전쟁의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중세 시기의 유럽은 후추에 중독된 상태였습니다.
음식의 맛을 조절하고 보존을 돕고 미묘한 풍미를 더해주는 후추는 귀족뿐만 아니라 상인, 요리인, 의사들까지 모두가 필요로 했습니다. 그러나 후추는 오직 인도에서만 자라고 그 향은 다른 어떤 식물에서도 완전히 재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 때문에 후추의 길은 귀했고 위험했고 무엇보다도 값졌습니다. 유럽에서 후추가 귀해질수록 그들은 더 빠르고 안전한 후추 무역길을 원했습니다. 그 바람은 콜럼버스, 바스코다 가마 같은 탐험가들을 미지의 바다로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은 금이나 새로운 땅이 아니었습니다. 본질적으로는 더 많은 후추였습니다. 후추를 찾기 위해 떠난 탐험이 결국 세계 지도를 바꾸고 새로운 항로를 만들었습니다. 후추는 이렇게 인류에 대항해 시대를 이끄는 숨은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후추는 또한 왕국의 경제를 뒤흔들기도 했습니다. 베네치아 공화국은 수백 년 동안 후추 무역을 독점하며 엄청난 부를 축적했습니다. 후추를 가진 자는 도시를 지배했고 국경을 넘나드는 무역길을 통제했습니다. 한때 후추는 세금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누군가는 빚을 갚기 위해 후추 한 자루를 내놓았고 어떤 영주는 후추를 모아 가족의 유산으로 남기기도 했습니다. 돌이켜보면 후추는 그저 향신료가 아니라 하나의 통화였습니다. 통화이며 권력이었고 욕망을 이끌어낸 매개체였습니다. 하지만 후추의 이야기는 언제나 인간의 욕망과만 연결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후추는 오랜 세월 동안 치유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고대 인도와 중동에서는 후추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와 면역을 돕는다고 믿었습니다. 후추 열매를 말려 빻아 따뜻한 물에 타 마시거나 약재로 사용하면 몸속의 기운이 바로잡힌다고 여겼습니다. 한 알의 후추가 사람들의 마음과 몸을 동시에 지켜주는 작은 부적처럼 사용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후추가 스며든 문화는 지역마다 조금씩 달랐습니다. 인도에서는 후추가 커리의 향을 잡아주었고 중동에서는 고기 요리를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유럽으로 넘어가서는 생선을 살리고 차갑고 건조한 기후 속에서도 음식에 온기를 더했습니다. 이 작은 검은 열매는 어느 나라에 가든 그 나라의 음식을 완성하는 열쇠가 되어 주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후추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마트에서 쉽게 찾아 살 수 있고 어떤 식탁 위에서도 늘 소금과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후추 한 알이 지닌 향의 깊이와 역사의 무게는 그 어떤 향신료보다도 묵직합니다. 후추는 인간의 미각뿐 아니라 희망과 욕망, 탐험과 전쟁, 새로운 시대를 향한 도전까지 품어온 존재였습니다.
후추를 손가락 사이에 올려 가볍게 굴려보면 그 표면은 거칠고 조금은 투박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 담긴 향은 놀라울 만큼 부드럽고 깊습니다. 입안에 닿는 순간 퍼져나가는 따뜻한 자극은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의 입을 만족시켜온 향입니다. 후추가 지닌 묘한 균형, 부드러우면서도 날카로운 그 이중적인 매력은 이 작은 열매가 오랜 세월 사랑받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후추는 단순히 한 번의 요리를 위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무수한 발걸음들이 스며 있습니다. 후추를 찾아 떠난 사람들의 꿈, 두려움, 호기심, 그리고 그 길에서 남긴 이야기들이 후추의 향기 안에 아주 조용히 녹아 있습니다. 후추를 식탁에 올려놓고 그 향을 맡아보면 그 속에서 아주 먼 옛날의 바닷바람이 느껴집니다. 어디선가 배가 항해하며 흘려보낸 시간들이 냄새로 스며들어 있고 전쟁의 한복판에서 떨리던 손끝의 기억도 숨어 있습니다. 왕들의 식탁 위에서 후추를 갈아올리던 순간과 상인들이 길고 험한 길을 지나며 후추 자루를 꼭 끌어안았던 순간도 그 향기 속에 남아 있습니다. 후추는 결국 이렇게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는 아주 작은 열매지만 세계는 내 향기 주변으로 돌았노라. 조용하고 은근하고 깊고 오래도록 지속되는 향기. 우리는 그것을 오늘도 한 끼의 식사 위에서 아무렇지 않게 갈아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번 후추를 사용할 때 잠시만 눈을 감아 그 향을 더 깊이 느껴보면 어떨까요? 그 안에는 우리가 아직 다 듣지 못한 아주 오래된, 아주 길고 아주 따뜻한 이야기들이 아직도 쉼없이 속삭이고 있습니다.